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몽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머리 뿌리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염색을 하려고 해요. 근데 이 아래 머리가 너무 아까워가지고 약간 옴브레? 약간 그런 스타일로 좀 어두운 색깔을 섞으면서 여기 아래는 조금 남아있고 약간 그라데이션 효과 줘가지고 좀 뿌리만 좀 살짝 없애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이런 염색은 처음 하는 거라서 잘 될진 모르겠는데 한번 도전해보려고요. 제가 오늘 사용할 염색제는 요거는 꽃을 든 남자 패션 칼라용 카푸치노 브라운입니다. 요거 한번 해볼게요. 약간 요런 컬러로 나온다고 하는데 제 머리로는 이거보다 살짝 어둡게 나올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제가 이 머리가 너무너무 좋은데 계속 뿌리 때문에 염색을 하고 뿌리 염색을 미리 한번 하면 되게 노랗잖아요. 되게 노래가지고 한 번 더 염색을 입혀야 되는 게 돈이 너무 많이 들고 셀프로 뿌리 염색 최대한 안 할 수 있도록 옴브레 스타일로 해볼 건데 잘 될지 모르겠지만 도전해보겠습니다. 자, 속의 내용물은 먼저 산화제 있고요. 염모제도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 같이 있고요. 그리고 요거랑 요 빗도 있어요. 요게 뭐지? 일단 요거 한번 열어볼게요. 사용설명서 먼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아마 가운 대신 있는 비닐 같아요. 이걸로 가운. 그리고 헤어팩이랑 샴푸까지 있네요. 오, 샴푸까지 있네요. 저 샴푸까지 있는 건 처음 봤어요. 이걸로 좀 이따 머리 감아야겠네요. 이거는 마지막에 하고, 여기 장갑이 없네요. 헉, 세상에, 장갑이 없어. 어떡하지? 장갑이 없는 게 말이 되나? 아닌데 장갑 있다고 아, 그럼 여기에 같이 있나 봐요. 여기에 같이 있나 봐요. 여기 한번 열어서 한번 볼게요. 장갑이 있나? 보시면 <laughs> 여기 손가락 보이시나요? 손가락? 이렇게 <laughs> 들어있네요. 다행히 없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 자, 그러면 한번 요거를 착용하고 와볼게요. 자, 여러분 입고 왔고요.
먼저 빗질 한번 해줄게요. 요거 들어있던 빗으로 빗질 먼저 해줄게요. 아, 무서워요. 뭔가 망할 것 같은 이 기분, 괜히 했다는 생각 들 것 같아서. 근데 원래 탈색모는 색깔이 진짜 잘 빠지잖아요. 그래서 망해도 금방 빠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 때문에 약간 안도감을 가지고 도전을 하고 있거든요. 뭔가 무서워요. 진짜 망해가지고 오늘 제가 이거 끝나고 약속이 있는데 진짜 모자 쓰고 가야 될 정도면 어떡하나 이 생각 들고. 이게 색깔이 아무래도 어두운 컬러라서 제 머리 모발보다 원래 제가 이게 한 3번 정도 탈색을 한 머리거든요. 그런 머리인데 이게 어두운 게 들어가면 확 어두워지고 막 진짜 완전 느낌이 완전 다를까 봐 지금 완전 불안해요. 그래도 정말 도전해보겠어. 자, 먼저 설명서를 잘 읽은 후 사용하십시오 라고 적혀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에 용기에 일제를 넣은 다음 뚜껑을 닫고 충분히 흔들어 혼합 후 바로 사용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거를 여기에 넣고 흔들래요. 한번 해볼게요. 뚜껑을 열고, 냄새. 요거 염모제, 요거로 따줄게요. 따줬고요. 요거 따준 거를 여기에 넣을게요. 뭐지? 왜 두 줄로 나올까요? <laughs> 왜 두 줄로 나오지? 너무 힘들어서 놓고 해볼게요. 진짜 끊임없이 나와요. 아직 요만큼 남았어요. 얼른 얼른 스피드하게. 넣었고요. 이거 닫고 한번 흔들어 볼게요. 이거 엄청 잘 흔들어야 된다고 예전에 그래가지고. 볼까요? 아니, 여기 알갱이가 아직 남아있어. 그럼 아직 모두 잘 안 된 거겠죠?
자, 됐을 것 같아요. 됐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요거를 바르면 되는 것 같아요. 혹시 모르니까 설명서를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여기 동봉돼 있으니까. 이게 모발 여기 새로 자랐잖아요. 여기부터 이렇게 내려가면서 바르래요. 무서워. 요렇게 위에부터 여기 뒷머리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하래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다행히도 아래는 안 바를 거라 아래는 덜 상할 거예요. 아래는 아예 안 할 거예요. 한 이 정도? 이 정도 한번 해볼게요. 이 정도? 이 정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무서워. 무서워, 어떡해. 먼저 비닐장갑, 아까 못 찾았던 <laughs> 비닐장갑 한번 껴볼게요. 제가 일부러 검은색 옷을 입었거든요. 튈 것 같아서. 염색을 막 하는 스타일이라서 이해 부탁드려요. 자, 한번 열어볼게요. 요거 뿌리 여기부터 바르려는데 먼저 두 개 가르고, 엄청 많이 자랐죠, 검은 색깔. 먼저 아래쪽부터 하는 게 낫겠죠? 집게가 오늘 제가 집게를 안 갖고 와서 이걸로 그냥 막 묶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끈으로 막 묶을게요. 여기 있는 머리랑 같이. 이렇게 하면 괜찮지 않을까요? 그다음에 대충 이렇게 묶고 대충 대충. 제발. 자, 스피드하게 해볼게요. 제가 거울이 없으니까 너도 들어가.
왜 안 나와? 아래 경계 안 남게 그냥 대충 이렇게 쓸어줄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좀 이따가 더 발라볼게요. 약간 색깔이 여기랑 완전 다르긴 한데 속에가 보여서 그런가? 뭔가 느낌은 되게 달라진 것 같거든요. 나머지 쪽도 빠르게 발라보도록 할게요.
얼추 색깔이 좀 어두워졌네요. 확실히 이렇게 빗어서 조금 컬러가 잘 나올 수 있도록 그라데이션 효과처럼 빗질을 해줄게요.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한번 감싸서 한번 해볼까요? 먼저 벗고 다시 풀고 이렇게. 여러분, 그러면 30분 뒤에 제가 한번 머리를 감고 와볼게요. 그때 만나요. 뿅! 자, 여러분, 머리를 감고 왔고요. 감고 왔는데 저도 거울을 아직 안 본 상태예요. 지금 화면으로만 보이는데 되게 불안해요. 한번 풀어보도록 해볼게요. 뭐야, 그대로 같은데? 뭔가 그대로 같죠, 여러분? 그대로 같아. 살짝 아래랑 차이가 나긴 하는데 거의 그대로 같은 느낌? 이거는 말려봐야 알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위에 뿌리랑 경계는 보인다는 그건 확실한 것 같아요. 뿌리 때문에 염색한 건데 괜히 돈 버렸나요? <laughs> 돈 버린 느낌. 보시면 뿌리가 그대로 보여. 그쵸? 한번 제가 머리까지 말리고 옷도 갈아입고 화장도 지금 여기 보시면 볼터치가 한쪽만 보이죠? 여기가 뭐 묻어가지고 염색약이 묻어서 여기를 닦았더니 볼터치가 여기만 있어. 그냥 볼터치, 제가 오늘 볼터치를 안 갖고 와서 그냥 볼터치도 다 그냥 지워버리고 제대로 화장 다시 하고서 다시 올게요. 그럼 좀 이따 봐요. 뿅!
여러분, 이렇게 머리를 해봤는데요. 이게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살짝 다르긴 하더라고요. 봐봐요. 내리면 여기 살짝 어두워져서 경계가 그래도 아까는 진짜 심했는데 조금 가라앉았거든요. 그러면서 내려가면 확실히 밝아요, 여기가. 그라데이션 효과는 살짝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확실히 머리가 아까보다는 위에가 좀 차분해졌어요, 색깔이. 그쵸? 엄청 많이 변한 건 아닌데 그래도 나름 위에 좀 감추기는 조금 성공한 것 같아요. 원래 목적이 여기 뿌리 염색하는 게 너무 계속하기가 좀 그래서 좀 가리는 거였는데 이 정도면 괜찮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괜찮지 않나요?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 그쵸? 귀걸이까지 착용하고 입술도 다시 바르고 얼굴도 다시 했습니다. 짠! 저희는 오늘 여기까지고요. 머리 막 엄청 변하진 않았지만 저 나름대로 그냥 위안을 삼으려고요. 이 정도만이라도 좀 가렸으니까 이것만으로도 괜찮다고 생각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찍도록 해볼게요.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제 얼굴 공개 이렇게 오래 하는 거는 이번 영상이 처음인데 영상이 좀 엄청 미흡하고 제가 눈 시선을 어디 둬야 될지 몰라서 이상한 데다가 막 눈 돌리고 그런 게 되게 많아요. 그래도 조금만 예쁜 마음으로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영상 찍을게요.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